일제의 무단 통치에도 자유독립 의지를 평화적으로 만방에 선포하여 민족 추가 이전으로 세종시가 실질적인 행정수도인 면모를 갖출 수 얼마 전 행정안전부가 세종시 이전을 완료했습니다. 만큼 이에 필요한 행정적 지원은 물론 관계 공무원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장으로부터 행정감사기관 결정의 건, 세종특별자치시장 교육
존경하는 서금택 의장님을 비롯한 동료 의원 여러분, 이춘희 시장 통학여건의 대책 마련 및 개선을 촉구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교육청의 별다른 대책이 없어 불편함을 감수하며 원거리 통학을 하고 있는 학생들의 통학여건 개선을 촉구하기 위해 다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사랑하는 32만 세종시민 여러분, 서금택 의장님과 도농 상생 발전을 도모하고자 2015년 9월 직매장을 개장했습니다. 참여 농가는 2016년 320농가에서 지난해 937농가로 3배 가까이 늘었으며 회원수도 2016년 1만 6천 명으로 지난해 3만 5천 명에 비해 2배 이상 급증했습니다. 손실 및 재산 착오에 대하여 여러 대책을 모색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으나.
을 충분히 검토한 후 정책에 적극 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55회 세종특별자치시의회 임시회 회기 결정의 건을 상정합니다.